야외 캠핑 주방 조리기구 아이템. 이 캠핑 조리기구 세트는 정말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서 캠핑에 딱이에요. 냄비와 팬이 함께 들어있어서 휴대하기도 정말 편하고 운반 가방도 포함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일에서 칠 명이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리뷰를 보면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다는 평이 많아요. 하지만 주의할 점은 사진만 보고 구매하면 실제로 받는 제품이 예상보다 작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몇 인용인지 명확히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요. 전체적으로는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주방용품 보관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가방은 캠핑이나 피크닉, 바베큐를 즐기시는 분들께 딱이에요. 크기는 삼십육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이고 무게는 약 삼백 그램으로 가볍고 휴대하기 편해요. 주의할 점은 이 가방에는 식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. 그저 식기를 보관하거나 진열할 때 사용하는 용도로 디자인되었답니다. 만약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자주 즐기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천이십삼 논스틱 프라이팬이에요. 이 미니 휴대용 바베큐 프라이팬은 캠핑, 피크닉, 뒷마당 바베큐에 딱 맞는 제품이랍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수명을 보장해주는 고품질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정적이에요. 또한 컴팩트하고 휴대성이 좋아서 어디든 편리하게 가져다 놓을 수 있어요. 특수 코팅으로 음식이 달라붙지 않아 세척과 관리가 용이하고 건강에 좋은 요리를 할 수 있답니다. 육류, 야채, 해산물 등 다양한 식품에 적합하고 열 분포가 균일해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. 또한 청소도 간편하고 싱크대나 식기세척기에도 편하게 넣을 수 있어요. 이번 주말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꼭 필요한 제품이니까 한번 고려해보세요.